안녕하세요. yaci-dayook입니다. 이 아이 이름이 뭘까요? <laughs> 주피터예요. 제가 산성마루 매니아님한테 오늘 아침 하나 선물로 받은 주피터인데, 제가 화분에 지금 오늘 심어주려고 뿌리 심어주려고 제가 옆에 지금 젠틀맨 꼬셔서 <laughs> 부탁으로 제가 지금 분갈이 잠시 급하게 하나 합니다. 젠틀맨 인사 한번 해주세요.
반갑습니다. 젠틀맨입니다.
왜 그렇게 조신하게 말해요?
원래 제가 소심해요.
<laughs> 젠틀맨님, 이거 어떻게 뿌리는 어떻게 제거하고 하실 건가요?
그냥 하는 게 좋죠. 이건 흙 너무 많이 튼 것 같아요.
그러면 흙 많이 털은 거예요? 이 화분에 대해서도 설명 한 번만 해주시겠습니까?
그냥 예쁜 화분.
예쁜 화분. 예쁜 화분이라면 그거는 제가 설명하는 수준이잖아요.
그렇죠. 뭐 똑같죠.
젠틀맨 화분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잖아요. 이 화분 이름이 뭐더라? 이 화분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막 갑자기 <laughs> 이 수제분인데 화분 사이즈 한 20cm 되는 이 사이즈 화분에 오늘 주피터가 저는 비싼 줄도 몰랐는데 좀 예전에는 한때는 몸값 좀 하던 그런 녀석이라고 합니다. 녀석인지 아니면 소녀인지는 모르지만 암튼 오늘 좀 이렇게 좀 멋진 화분에 좀 대품으로 키워보려고 지금 젠틀맨의 도움으로 제가 지금 분갈이 하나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섞어주는 거는 뭐예요?
그거 산야초입니다.
산야초. 산야초를 섞는 이유는요?
안에 물 빠짐 좋고 안에 또 온도도 잘 잡아주고 그런다네 애들이. 그리고 습기도 잘 잡아주고요.
수분 조절하고 그럼 온도 조절도 잘해준다고.
네. 네. 네.
저는 산야초를 계속 섞어서 사용은 했지만 그냥 색깔이 좋아서 이거 딱 그냥 보면 왠지 고급져 보이는 그런 흙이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섞어 썼는데, 젠틀맨 이야기를 들어보니 수분 조절과 또 뭐요? 통풍?
통풍.
통풍 요게 좀 잘 되는 흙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갑자기 제가 영상 찍어 보겠다라고 하면서 지금 해놓으니 젠틀맨께서 되게 소녀스러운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데 평상시대로 하세요.
원래 평상시에도 제가 수줍음을 많이 타갖고요. 말도 잘 못해요. 사람 많은 데서는 얼굴 빨개져 갖고
<laughs> 아, 참. 오늘 제가 이렇게 도와달라고 하니까 좀 짜증나죠?
전혀 안 납니다요.
전혀 안 나요? 본인의 일도 많을 텐데 제가 좀 도와주세요 이랬더니 아유, 기꺼이 그냥 또 오늘 이렇게 해주시네요. 저는 이렇게 큰 화분 분갈이 하는 거 잘 하지를 못해요. 근데 이제 젠틀맨은 워낙 대품의 아이들도 많고 또 좀 키우는 게 좀 남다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아이고 이 주피터 또 뭐 한때는 몸값 했던 아이라고 하는데 그냥 막 놔두기는 좀 그렇고 아무 화분이나 심어주기는 좀 그래서 좀 사이즈도 좀 크게 좀 심어 보려고 키워 보려고 제가 한번 좀 화분이 좀 좋아요. 좋은 화분이에요. 비싼 화분이고 비싼 화분이지만 이 주피터도 예전 뭐 한때는 몸값 했다 하니 좀 제가 비싼 화분에 심어서 멋스럽게 한번 키워보도록 하죠. 지금 섞어주는 거는 뭐예요?
S라이트입니다.
S라이트. 이건 저는 S라이트 없는데 또 젠틀맨의 S라이트로 또 흙을 한번 또 이렇게 좀 뒤집어 주시네요.
여름에 물 빠짐 좋으라고 여름에는 좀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,
지금 아마 분갈이 하기엔 약간 애매한 철.
맞죠. 불안하죠.
예, 근데 뿌리는 지금 이제 잘 내리는 철인데 습이 많고 더워 놓으니까는 괜히 또 밑에 익을까봐 물 안 빠지고 그러면 밑에 수도 있고 뭐 이거 가서
<clears throat> 맞아요. 흙을 확 빼버릴까요? 빼가지고 흙 섞어버릴까요?
안 빼도 돼요. 좀 귀찮아요.
<laughs> 귀찮아요. 저도 여름이라서 지금 분갈이 안 하고 이렇게 좀 잘 그냥 넘겨볼까 했었는데 그래도 저 아이를 그냥 둘 수는 없잖아요. 또 선물까지 받았는데 그래서 한번 담아 봅니다. 이 멋진 화분에 제가 심으면 크기가 이 화분 크기만 해지나요? 화분대로 자라니까?
그 정도 안 크겠어요?
그 정도.
예, 그래 크길 바라야지.
아, 그래요.
큰데 심으면 대신에 이 물 마름이 약간 늦어갖고 안 좋을 수도 있는데, 근데 창 종류 뿌리 좋은 것들은 웬만하면 다 소화하니까 이 정도.
예. 아, 네. 아,
그리고 에스라이트하고 산야초 넣어놓으면은 괜찮지 싶어요.
네네. 이 지금 주피터는 환엽의 모습으로 하고 있는 이 얼굴 맞죠?
예, 한엽 주피터입니다.
환엽 주피터. 환엽 주피터와 세엽, 또 세엽으로 자라는 아이가 있나요? 주피터가?
주피터는 대개 이렇게 한엽 형태인데, 근데 약간 더 넓은 게 있고 잎이 약간 좁은 게 있는데, 그건 그래도 상당히 예쁘게 넓은 한엽 주피터라고 할 수 있겠죠.
주피터는 다, 환엽으로. 이 정도면 맞죠?
예.
저도 뭐 이 아이가 몸값 하는 줄은 몰랐었는데 예뻐서 선물 받고 너무 감사해 했는데 어이구 이야기를 들어보니 좀 몸값을 했더라고 하네요.
근데 요즘에는 안 비싸죠. 옛날에 진짜 이거 엄청 비쌌거든요. 나도 이거 비싸게 주고 사갖고 요새는 쳐다보고 한숨 짓고 있지만.
<laughs> 사장님은 예전에 비싸게 산 다육이들 많잖아요. 많죠?
아주 비싼 건 못 사고 내가 또 처지가 아주 비싼 거 살 처지는 못 되고 그냥 적당한 거 적당한 거 잘 쏘가서 샀어요 옛날에.
적당한 수준.
거의 머리에 바가지를 쓰고 다녔다고 봐야죠.
아, 그렇게 바가지를 많이 쓰고 다니셨구나.
네. 옛날에 또 내가 옛날에는 또 옆에 야시님이 젠틀맨이라고 붙여줘서 젠틀맨이지 옛날에는 바가지맨이었어요.
아유, 참 어째. <laughs> <laughs> 바가지맨.
예.
젠틀맨 나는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. 젠틀맨은 다육이들 보면 군생들도 많고 대품들도 많잖아요. 그쵸?
예, 예.
근데 주로 어디에서 다육이를 데리고 와요?
뭐 여기저기 다니다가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사고 또 키핑장 놀러 갔다가 가면은 또 뭐 그냥은 못 오니까 거의 들고 나오니까는.
네.
그리고 또 얼마 전에는 유튜브에서도 많이 샀어요.
네. 아, 유튜브로도.
예.
유튜브로 사는 거 나는 뭐 물건은 다 거기서 거기라고는 하겠지만 저는 유튜브의 물건은 사실 좀 검증이 안 되어 가지고 저는 쉽사리 이렇게 못 사거든요.
근데 유튜브 물건들이 자기네들이 화분에 식재해 갖고 어느 정도 키운 것들이기 때문에 더 안전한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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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네, 유튜브에서 산 다육이들은 거의 괜찮았던 것 같아요.
아, 근데 왜 유튜브에서 이렇게 밭에서 뽑아서 파는 그런 다육이들도 있잖아요.
네. 그냥 나는 거의 식재된 거 잘 사지.
식재된 걸로.
예, 그냥 풀분에 있는 건 잘 안 사요. 그건 약간 불안하지 아무래도.
아무래도.
예.
그래요. 나는 이렇게 대품 아이들, 제가 좋아하는 거는 소품의 아이들고 귀엽고 막 이런 아이들 좋아하는데, 젠틀맨의 다육을 보면 대부분 크고 좀 뭐 군생을 이루는 그런 아이들을 많이 키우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 한 번씩 좀 궁금은 했는데, 또 제가 한번 와보면 또 새로운 아이가 와 있고 또 특이한 아이가 와 있고, 근데 어디에서 사는지 좀 궁금은 했는데 유튜브로 좀 많이 사고 또 킵장에 놀러 갔을 때 또 예쁘고 멋있는 아이는 또 데리고 오고 그렇게 해서 늘리고 있다라고 하시네요. <laughs> 아이고, 돌림판 드릴까요?
아, 괜찮아요.
돌림판 밑에 있어요. 여기.
아, 괜찮아요.
제가 안 써서 그렇지. 저는 뭐 물건은 없는 건 없답니다. <laughs> 저 또 뭐 이렇게 부탁으로 분갈이 해주세요 해놓고 저는 또 이렇게 편안하게 또 카메라만 들고 있는데 얄밉죠?
아니요, 귀여워요.
<laughs> 귀엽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 그래.
항상 항상 이렇게 좋게 말씀해 주시니까 제가 언제나 매번 이렇게 말로는 감사하다라고 저도 매번 말로만 하고 있습니다.
귀엽다고 안 하면 나중에 보복이 또 무섭게.
<laughs> 제가 귀여운 스타일은 아니에요. <laughs> 귀여운 스타일은 아닌데 옆에서 이렇게 많이 좀 챙겨봐 주시고 해서 항상 항상 감사해 하죠. 감사한 마음 또 다시 이렇게 영상으로 전달드립니다. 젠틀맨 감사합니다.
수줍고로 그런 말은 안 해도 됩니다.
<laughs> 수줍어요. <laughs> 저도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또 감사한 마음 살짝 또 전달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저도 마음은 조금 편해지고 어찌 보면 마음의 빚을 갚는 그런 타임. <laughs> 아이고, 이렇게 또 따로 있을 때는 이렇게 아까 따로 있을 때는 주피터가 너무 좀 작지 않나, 이렇게 화분이 너무 커서 화분이 좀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또 이렇게 키워보니, 이렇게 심어보니까 이 아이 또 커질 거니까 보통 이라면 분갈이 한 2년 동안은 안 해도 되죠?
그렇죠. 많이 크면은 이거 꽉 찰 만큼 크려면 2년은 안 걸리겠어요.
와, 진짜 이 화분에 가득 찰 정도 되면 와, 주피터 좀 예뻐지겠다. 멋있어지겠다.
근데 주피터가 의외로 빨리 자라더라고요.
네. 아, 나 빨리 자라는 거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.
근데 화분이 크니까 빨리 자라면 좋죠.
아, 그런가요?
네.
아, 저는 크기가 커지면 사실 좀 겁이 나요. 막 분갈이를 어떻게 해줘야 되나, 또 화분을 또 얼만큼 큰 걸로 또 늘려줘야 되나, 막 이런 약간 겁이 먼저 나는 아직 초보 매니아라서 많이 안 커지고 딱 요 사이즈만 되면 좋겠습니다.
약간 화분이 큰 듯한데,
큰 듯한데 그래도 이 아이는 여름 내내 물 안 줘도 상관은 없겠다.
네.
그죠? 이 지금 보니까 아닌가?
그러니까
여름 중간에 한번 줘야 되나요?
거의 뭐
여름 찬바람 불 때 그때 줘도 되죠?
그래도 될 것 같아요, 보니까. 그렇죠?
그렇죠.
안에 습이 엄청 많으니까.
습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이 흙이 좀 보니까 <laughs> 또 이렇게 부탁으로 요 위에는 저는 마사를 복토하는데 사장님은 뭘로 복토해요?
마사를 복토하세요, 본인 스타일대로.
아, 본인 스타일대로. 여기 뿌리 좀 더 집어넣을까요? 여기.
뿌리 나와요.
그러면 마사를 드릴까요?
네, 주세요.
마사도 좀 덜어야 되겠는데요. 저 밑에 통에 가득 있습니다. <laughs>
잠깐만.
와, 지금 하우스에 비 떨어지는 소리가 좀 들릴라나 모르겠다. 이거 되게 듣기 좋아요. 지금 이렇게 듣고 있으니 아유, 음악 소리가 따로 없고. 이게 뭐죠? 제가 지금 몸은 좀 상태가 메롱메롱 한다 하지만 이렇게 하우스에 나와 있으니 그냥 아무 일도 안 해도 좋습니다. 오늘은 그렇게 일 많이 안 하고 아이들 하엽 정리 좀 하고 또 짓무르고 이런 아이들 뽑아서 버리고 좀 아주 좀 간편한 일을 하고 있는데 오늘 바람도 이렇게 선선하게 불고 이러니까 정말 하우스에 있는 시간 딱 즐기기 딱입니다. 더군다나 이렇게 비까지 떨어지는 이 소리에 완전 완전 좋네요. 지금 이렇게 옆에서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단수가 그렇게 낮지도 않은 좀 사이즈가 큰, 아유 참. 산성마루 매니아님, 제가 이렇게 멋지게 지금 심고 있습니다. 아니, 내가 심는 건 아니네. 이웃의 도움으로 멋있게 이렇게 심고 있는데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산성 매니아님 저랑 약간 비슷한 공통점이 있었어요. 아침에 좀 잠시 좀 얘기를 해보니 그거는 비밀로 하는 걸로. <laughs> 이렇게 영상을 한 번씩 제 걸 봐주신다 하니 보시겠다라는 생각에 감사 인사 또 전달합니다. 아이고, 굵은 마사로 지금 오늘 톡톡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멋스럽다. 나한테도 이렇게 큰 대품이 생기네요. 젠틀맨님, 뭐라고 말씀 좀 하세요. 너무 열심히 일하시는 것 같아요.
집중해야죠. 예, 예.
집중해야죠.
정성이 부족하면은 뭐가 상한다고 그랬죠?
네.
시루떡도 상한다고. <laughs> 이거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다가 정성껏 지금.
<laughs> 아, 정성껏.
예.
좋다. 저에게도 주피터 이렇게 대품, 이 대품까지는 아니죠.
네?
중품.
약간 소품이에요.
아, 소품이에요?
<laughs>
아, 그래요? 이걸 소품이라고 해야 되나? 저한테는 완전 대품이라 생각이 드는데.
화분만 대품이에요.
화분만 대품.
<laughs>
저에게도 주피터 이렇게 중소품 <laughs> 하나 생겼습니다. 오늘 또 멋있게 이렇게 심어주신 젠틀맨의 도움으로, 아, 이 화분 사실 좀 처음엔 좀 아깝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아깝지가 않네요. 좀 예쁩니다. 아, 예쁘다기보다도 멋있습니다.
네, 이 화분이 좀 요새는 안 나온다 그러더라고요.
네.
그래서 나도 옛날에 좀 더 살라고 그랬는데 못 샀어, 나도 옛날에.
아, 그래요. 아유, 그러니까 이건 내 화분 아닌 것 같잖아요.
아, 맞아요.
<laughs> 이거 제 화분인데. <laughs> 약간 제가 졸라서 저한테 넘기세요 넘기세요 하고 제가 데리고 온 그 화분입니다. 저에게도 이렇게 좀 큰 대품의 화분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. 저 이렇게 돌림판도 있고 한데 물레라고 하죠. 물레가 저는 자꾸만 아무 때나 뺑뺑 돌아가고 하니까 저는 자꾸 불편하더라고요. 그런데 또 젠틀맨은 물레를 잘 사용해요. 근데 지금 물레 없이 지금 하려고 하니 조금 불편하실 수는 있겠다. 이거 뭐 지금 분갈이 하는 테이블도 아닌 그냥 간이 테이블, 보조 테이블 위에서 지금 막 급조로 이렇게 한번 쥬피터, 아, 한번 들어봐 주십니까? <gasps> 멋있다. 아니, 좀 예쁜데요?
예쁘죠?
좀 삐뚤해요. <laughs> 삐뚤해도 어쩔 수 없어요. 건들지 마세요. 이제 너무 예뻐요. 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래도 괜찮아요. 저 이렇게 예쁜 쥬피터 멋스러운 화분에 이렇게 심는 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또 영상 마무리 할게요. 원래 이 좀 뒷정리를 좀 해가지고 치우고 깨끗한 아이만 딱 둬야 되는데, 아, 잠시만 좀 기다려 봐 주시겠습니까? 이제 좀 깨끗해 보이죠? <laughs> 이렇게 깨끗한 마무리로 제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젠틀맨의 도움으로 이렇게 쥬피터 큰 화분에 제가 한번 식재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, 젠틀맨님. 쥬피터 심어 주셔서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안녕하세요죠. 안녕.
안녕.
<laughs>